너만 몰랐던 생활 꿀팁. 식초 어디까지 써봤니? 파트 1 청소 and 탈취. 전자레인지나 냉장고 청소 시 물과 식초를 1대1로 섞어 닦으면 살균 및 냄새 제거 가능. 세탁 시 섬유유연제 대신 식초를 넣으면 냄새 제거 및 부드러운 촉감 유지 가능. 도마에 식초를 뿌리고 10분 후 씻어주면 세균 제거 가능. 파트 2 요리 활용. 밥 지을 때 식초 한 방울 넣으면 찰기 가득한 밥 가능. 물에 식초를 조금 섞어 채소를 씻으면 신선도 유지 가능. 달걀 삶을 때 물에 식초를 약간 넣고 삶으면 달걀 껍데기 쉽게 벗기기 가능. 파트 3 미용 and 건강관리. 샴푸 후 마지막 헹군물에 식초를 넣으면 윤기와 두피 건강 개선 가능. 발을 따뜻한 물과 식초에 담그면 각질 제거 및 냄새 제거 가능. 식초를 물에 희석해 화장솜으로 피부를 닦으면 피부 진정 가능. 물과 식초를 섞어 가글하면 구취 제거 가능. 가려운 부위에 식초를 바르면 가려움 완화 가능. 파트 4 식물 관리. 잡초에 식초를 직접 뿌리면 잡초 제거 가능. 식초를 물에 섞어 창틀이나 출입구에 뿌리면 벌레 퇴치 가능. 꽃병물에 식초와 설탕을 약간 넣으면 싱싱함 유지 가능. 생선, 마늘 냄새가 밴 손을 식초로 씻으면 냄새 제거 가능. 끝까지 들어줘서 감사.